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난화 이야기, 슬렌더 괴담과 슬렌더맨으로 인해 혼란스러웠던 에스씨피 재단, 평화로울 줄 알았던 어느 날 파피 플레이타임 실험 속 프로토타입 천육이 재단으로 들어와 재단 내에 있는 여러 보안용 몬티, 소닉 로봇들과 결합하며 점점 강해져 재단의 주요 시설을 위협하기 시작한다. 박사는 특수부대 요원들을 보내고 막아보려고 하지만 역시나 역부족. 급하게 거북도사를 불러 거북도사가 결합된 프로토타입 천육을 해체시키는데 성공하지만 결국 격리하지는 못하고 프로토타입 천육은 복수를 다짐하며 도망치는데 성공한다. 아주 평화로운 어느 날 거북도사의 집. 역시 화장실에서 핸드폰으로 유튜브 보는 게 제일 꿀잼이지. 어? 뭐야, 유튜브 보면서 똥 싸고 있었더니 벌써 시간이 한 시간이나 지났잖아. 어, 이, 이럴 때가 아니야. 아, 시원하다. 그러면 이제 슬슬 피곤하니까 잠 좀 자볼까나? 요즘에 괴물들을 하도 많이 잡았더니 피곤해서 그런가, 어... 조금만 더 있으면은 잠들 것 같은... 어라? 뭐야, 이렇게 늦은 밤에 갑자기 전화가 왔잖아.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어? 포켓몬빵이 지금 편의점에 들어왔다고요? 어? 그런데 누구세요? 어? 어라? 뭐지? 갑자기 늦은 밤에 전화와서 포켓몬빵이 편의점에 들어왔다고 나한테 알려주고 전화를 끊었잖아. 이거 설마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새로운 보이스피싱 방법 중 하나인가? 아, 아니야. 보이스피싱이면 나한테 포켓몬빵을 줄 테니까 돈을 입금하라고 할 텐데 그런 말을 안 했잖아. 그럼 설마 진짜 포켓몬빵이 들어온 거야? 갑자기 포켓몬빵 이야기 들으니까 잠이 확 깨네. 일단 그러면 믿어도 손해는 아니니까 잠깐 집 앞 편의점 좀 갔다 와야겠다. 이러고 있는 사이에 누가 포켓몬빵 벌써 사간 거 아니야? 그렇게 거북도사는 늦은 밤 걸려온 의문의 전화를 받고 포켓몬빵을 구하러 가기 위해 편의점으로 향하게 된다. 포켓몬빵에서 도대체 어떤 띠부실이 나오려나? 이거 갑자기 기대되는데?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저씨. 자, 포켓몬빵이 여기에 있나? 여기? 뭐야? 여기에 빵이 있는 게 아닌가? 빵이 어디에 있는 거지? 아저씨!
무슨 일이야, 꼬맹이?
어, 아저씨가 저한테 전화 주셔가지고 포켓몬빵이 있다고 하신 거 아니에요?
포켓몬빵, <clears throat> 포켓몬빵은 진작에 들어와서 다 팔렸어. 이렇게 늦은 밤에 왔다가는 포켓몬빵 구경도 못한다고.
어라? 그러면 방금 나한테 전화 건 사람은 도대체 누구지? 알겠습니다, 아저씨. 이런, 이거 완전 장난 전화였나 보네.
거북아.
갑자기 아저씨가 스, 슬렌더맨이 됐잖아. 정장을 입고 있고 얼굴에 이목구비가 하나도 없어. 이건 누가 봐도 슬렌더맨이 맞는데? 뭐, 뭐야, 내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잘못 본 건가? 다시 다시. 어, 이건 꿈일 거야, 꿈일 거야.
아저씨! 어어, 역시 꿈이 아니야.
거북도사, 너가 거미토비를 소멸시킨 거 맞지?
거, 거미톱이라면 내가 저번에 학교에서 만났었던 괴물?
너가 감히 내 작품을 소멸시키다니 겁도 없군. 포켓몬빵, 그래. 거미토비를 소멸시켰으니 그에 따른 보상을 줘야지. 포켓몬빵이 있다고 연락한 건 나야. 여기 빵을 가져가라고.
어, 이거는 빵이 아니라 괴물의 눈이잖아.
<laughs> 놀라지 마.
어, 뭐야, 갑자기 사라지고 음료수로 바뀌었잖아.
깜짝 놀랐을 테니 음료수라도 마시면서 긴장 좀 풀라고.
슬렌더맨은 내 생각보다 나쁜 괴물이 아닐지도 모르겠는데? 알았어, 슬렌더맨, 고마워.
그래, 그래. <laughs> 남이 주는 먹을 것을 그렇게 쉽게 받아 먹어도 되는 거야? 거북도사, 그게 정말 음료수가 맞을 것 같아?
어? 음료수가 아니면 뭔데?
<laughs> 장난이야, 장난.
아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슬렌더맨, 너는 이렇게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위협하면 안 돼. 우리 에스씨피 재단으로 가자.
에스씨피 재단. <laughs> 그래, 데려갈 수 있으면 데려가 보라고.
그래, 슬렌더맨, 너를 재단에 격리시켜야겠어. 어, 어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뭐야, 거북도사. 고작 그런 걸로 나를 격리시킬 수 있을 줄 안 거야? <laughs> 장난치지 마.
어, 어, 뭐야?
<laughs> 거북도사, 이건 환각이야. 이 환각에서 너가 깨어나려면 아주 힘들걸? 그럼 어디 한번 재미있는 게임을 시작해볼까?
슬렌더맨! 어, 어디로 도망친 거야? 어라? 원래 밖에 이렇게 안개가 많이 꼈었나? 그런데 저 앞에 보이는 사람들은 도대체 뭐지? 조금 상태가 이상해 보이는데?
거북도사, 너가 지금 내 환각 속에서 빠져나오려면 저 앞에 보이는 좀비들을 모두 무찔러야 될 거야.
뭐, 뭐라고? 어, 다, 다가온다! 당황하지 말고! 간다! 거북이 썸으로 해치우는 거야! 어, 좀비들이 흔적도 남지 않고 사라졌어.
오호, 역시 거미토비를 소멸시킬 만한 실력을 가지고 있긴 하군.
슬렌더맨, 숨어있지 말고 나오라고!
너한테서 아주 강력한 기운이 느껴져. <laughs>
어디 있는 거야, 슬렌더맨? 으, 나와! 나오라고!
거북도사, 나를 더 즐겁게 해주라고.
어, 어, 당황하지 말고 거북이 썸으로!
아, 좀비를 해치우고 해치워도 끝이 없어. 어라? 저건 또 뭐야?
맛있겠다.
오, 뭐, 뭐야? 갑자기 땅을 한번 내려 찍으니까 땅바닥이 엄청나게 흔들리면서 지진을 일으키잖아. 안 되겠다. 거북검술로! 제발! 어, 아니, 이 괴물 방어력도 엄청나. 괴물 제압용 칼에 칼날이 몸을 파고들지도 못하고 있어. 어, 어떡하지?
거북도사! 거북도사!
어라? 뭐, 뭐야? 방금 전에 봤던 괴물은 어디에 있는 거지? 안개가 사라졌어. 편의점! 그래, 편의점은! 어라? 아저씨가 다시 있잖아. 아저씨, 괜찮으세요?
가, 갑자기 괜찮냐고?
나 환각에서 깨어나는데 성공한 건가? 아, 아니에요 아저씨. 그럼 수고하세요. 슬렌더맨의 환각에서 깨어난 거북도사는 급하게 에스씨피 재단으로 향하게 되는데.
거북도사, 정말 운 좋게도 박사와 연락할 수 있는 수단이 있었군. 박사의 연락 덕분에 내 환각에서 깨어나다니. 참, 그래도 오랜만에 정말 재미있었어. 그 녀석이 숨겨진 힘을 발휘하게 된다면 더욱더 재미있어질 거야. 그럼 앞으로도 쭉 지켜보겠어. 아, 아, 아.